짧은 인터뷰 잠깐만 하겠습니다. 네, 이번 미디어랩스 e스포츠 대회에 참가하신 소감이 어떻게 되세요?
아, 이번에 이런 대회가 있어가지고 호기심에 참가해봤는데 이렇게 좋은 결과 나와서 참 좋고요. 아, 다음번에 또 이런 대회가 있으면 참가하고 싶습니다.
아, 네. 그 이 등을 하셨는데 혹시 이 등을 하게 된 전략이 있으신가요?
어, 일단은 첫 판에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했는데 두 번째 판은 이제 순위라도 챙기자라는 느낌으로 이제 제가 이제 혼자 남았을 때 이제 혼자 이제 집안에 짱 박혀가지고 버티기를 하다가 이제 마지막 판에도 이제 그냥 순위 챙겨가지고 점수 얻으면은 이 등 할 수 있겠다는 확신이 들어서 이제 버티기를 또 하게 되었습니다.
아, 네. 혹시 학교에서 이런 행사가 다시 진행된다면 참가할 의향이 있으신가요?
네, 있습니다.
네. 그리고 이 대회에 도움 주신 갤럭시 피씨방 사장님께 한마디.
아, 이런 대회를 위해서 이렇게 공간을 내주신 거에 참 감사하고요. 다음번에 또 대회가 있다면 네, 언제든지 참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 네, 마지막으로 팀원들에게 한마디 해주시겠어요?
아, 일단은 우리 팀원들 너무 잘해줘서 고맙고 그 다음에 마지막 판에 진강이 이제 벡터로 더블 킬 해준 거 너무 감사합니다.
네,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